안녕하세요, 서가입니다. 시월 이십삼일자 패치, 드디어 많은 것을 가지고 돌아온 프라시아전기. 서가도 오랫동안 기다린 시간이었습니다. 사실 프라시아 전기가 오픈 이 주년을 향해 가면서 쉼없이 달려온 만큼 반복되는 컨텐츠로 서가는 점점 지루함을 느끼고 있었는데요. 지난번 쇼케이스 이후 시월 이십삼일 드디어 그 지루함을 날려줄 컨텐츠와 새로운 스펙업 내용들이 등장하였습니다. 자, 먼저 진정한 최강자를 가리는 결전 유니버스 리그의 프리시즌이 시작됩니다. 월드 단위로 매칭된 여덟 개의 결사와 경쟁하고 텍스토르에서 새로운 거점전을 즐기게 됩니다. 프리시즌에는 이제 정규 시즌의 규칙인 기존의 사 대 사 개념이 아닌 개인 결사전으로 정규 시즌이 오기 전에 많은 것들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프리시즌 일정 및 참가 조건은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 유니버스 리그 참가 신청 조건과 텍스토르 입장 조건이 다르기 때문에 꼭 참고해서 참여를 못하는 상황이 발생하지 않길 바랍니다. 리그는 챌린저, 마스터, 플래티넘, 골드가 있고 리그별로 등장하는 몬스터와 보상 수준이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프리시즌에는 골드, 플래티넘, 마스터 리그가 오픈되며 챌린저 리그는 정규 시즌부터 시작되니 꼭 확인해 주시고요. 유니버스 리그의 피크타임이 존재하는데요. 피크타임에는 이용 시간 차감이 없이 입장 가능하니 많은 분들이 즐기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 제공 시간은 주간 여덟 시간이며 빗무리 시계 아이템을 통해 충전할 수 있습니다. 빗무리 시계 아이템은 사냥을 통해 획득할 가능성이 제일 커 보이고 한 번씩 간혹 패키지로 나올 가능성도 염두에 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텍스토르는 총 일곱 개의 영지로 구성되어 있고 매칭된 여덟 개의 결사는 흰모래, 산호초, 수풀림, 구름 암벽 영지에 위치한 특정 캠프로 자동 배치되며 텍스토르 입장 시 배정된 캠프를 시작지로 입장하게 됩니다. 텍스토르 캠프는 한 개의 결사만 수용할 수 있고 비어있는 캠프로 이주할 수 있으며 쿨타임은 이십 분입니다. 텍스토르의 캠프는 영지마다 세 개씩 총 열두 개가 존재하니 참고해주세요. 사냥터 보스는 총 이십일 종의 보스가 등장하게 됩니다. 사냥터 보스는 유니버스 리그 라운드 진행 중에 등장하며 매주 월요일 오후 열 시부터 십오 분 간격으로 삼 회에 걸쳐 무작위로 등장하며 일정 시간이 지나면 소멸하게 됩니다. 사냥터 보스 처치 시에는 보상과 유니버스 리그 점수를 획득할 수 있으며 일부 사냥터 보스 처치 시에는 보스를 처치한 결사에 의해 점령 상태로 변경됩니다. 사냥터를 점령한 결사는 결사 던전과 같은 점령 사냥터 내에서 피브이피 면역 수준의 효과를 받습니다. 타 결사가 점령한 사냥터에서는 명중력치가 하락하게 되며 점령 상태는 사냥터 보스 처치 후 열두 시간 동안 유지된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영지 보스로는 만물의 주인 페넬로페, 로아르, 벨세이즈가 등장합니다. 서가가 첫 게임의 시작을 벨세이즈 사에서 시작을 하게 됐는데 뭔가 친숙한 영지 보스 이름입니다. 등장 시간은 라운드 진행 중인 매주 금요일 저녁 열 시, 등장 위치는 네 개 위치 중 랜덤한 세 개 위치에서 등장합니다. 구름별궁, 산호섬, 잿구름 기지, 파도 감시탑이며 등장 후 삼십 분이 지나면 소멸하게 됩니다. 프리시즌이라 실제로 입장을 하고 플레이를 해봐야 알겠지만 전설 아케론을 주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스탠드 여러분들이 경쟁할 것 같습니다. 리그에 따라 보상이 다를 수 있는 부분은 참고해주세요. 자, 텍스토르 사냥터 중 일부 지역은 특수 몬스터가 등장하게 되며 핵과금러들의 목말랐던 사냥터 이슈가 다소 해소될 것으로 보입니다. 텍스토르의 거점전의 경우 순서가 있는데요. 결사 캠프에서 주둔지로, 주둔지가 있어야 요새로, 요새가 점령되어 있어야 성체로 공격이 가능합니다. 이 부분을 꼭 숙지를 하셔야 되며 거점 오픈은 일 주차부터 삼 주차까지 일요일 밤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이며 리네아 대륙과는 달리 캠프와 같은 영지에 위치한 주둔지도 거점전을 선포할 수 있기 때문에 동선에 대한 고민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거점전 진행 단계로는 리네아 대륙의 여러 거점 규칙을 섞어놓은 형태로 꼭 숙지해 주셔야 하며 텍스토르 거점전에서는 산 토템을 공격하여 터트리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전략 또한 새롭게 수정을 해야 할 것입니다. 텍스토르 거점 재단 점령 상태는 사진을 통해 하-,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텍스토르 콘텐츠 전반에서 획득하는 기본 주화는 카데나 성표로 카데나 성표 상인 리나에게 가면 텍스토르 훈장으로 정해진 비율에 따라 공헌이 됩니다. 카데나 성표 상인은 텍스토르 각 마을에 위치하고 있고 텍스토르 훈장과 훈장 상점은 사진을 참고해 주시고 훈장을 사용하여 전술 또는 공성 아이템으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유니버스 리그가 끝나면 일부 아이템이 삭제되는 것들도 있으니 유의해 주시고, 유니버스 리그가 업데이트되면서 시간 틈바퀴 콘텐츠의 시간 변경이 있으니 꼭 숙지하셔야 됩니다. 저희가 일요일 밤 아홉 시에 큰 전쟁을 했던 요일이 토요일로 바뀌기 때문에 꼭 숙지를 해서 차질이 없도록 스케줄에 만전을 기해야 될 것 같고요. 여기서 특이한 점은 텍스토르 거점전이 진행되는 일요일 밤 일곱 시부터 열두 시까지는 리네아 거점전 선포가 불가능하니 꼭 참고해서 전략을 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십팔 시 오십구 분에 걸어버려서 괴롭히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 되겠네요. 오래 기다린 만큼 유니버스 리그에 대한 설명이 많은데요. 텍스토르를 준비하기 위한 신규 에피소드 최후의 결전도 있으니 꼭 선행해 주시면 좋습니다. 보상으로 기억회복 이 종과 초월 증표, 경갑 강화석 등이 있으니 꼭 해주셔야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기나긴 기간 동안 형상과 탈 것만 있었는데 이번에는 새로운 동료 정령이 등장하였습니다. 정령은 다양한 능력치를 보유하고 있고 크게 공방으로 나뉘어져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 정령에 관련해서는 다음 시간에 더 상세하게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전설 아이템을 능가하는 절대자 장비 추가 일 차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플러스 등급의 기존의 전설 장비를 재료로 제작할 수 있는 시스템이고요. 일 차로 제작 가능한 장비는 사진을 참고해 주시면 되고, 절대자 장비는 일 강화부터 확률이 존재하며 실패 시 파괴됩니다. 확정 강화는 추후 업데이트 예정이니 제작과 동시에 강화를 누르는 실수를 하지 않기를 꼭 당부드립니다. 다음으로는 가더, 브로치 이후 장비 슬롯에 경갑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일반부터 영웅까지 있으며 가더 브로치와 유사하게 제작을 통해 성장하는 아이템입니다. 유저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형상 탈것 더블유피와 장비 복구권이 지급됩니다. 이 영상을 녹화하는 도중에도 많은 유저들이 신화를 뽑는 모습을 보면서 축하해 주었습니다. 많은 유저분들이 꼭 원하는 것을 뽑길 바라면서 마지막 다음으로 이제 오랜만에 신규 월드인 트렌체가 오픈됩니다. 이번에도 일반 realm과 평화 realm이 존재하며 최초 주요 거점 점령 시 더블유피 다이아를 지급하는 부분이 있으니 꼭 참고해 주시고, 트렌체를 위한 realm 대난투 여명의 전장이 등장합니다. 게임의 이 주년을 향해 가는 만큼 성장 속도와 불필요한 부분을 축소시키고 빠른 성장을 유도하는 컨텐츠이며, 프라시아전기가 유니버스 리그 이후에 큰 그림을 그리기 위해 준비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패치 노트가 업데이트되면서 확인을 했을 때 이제 자유 결사 시스템이 나왔습니다. 아주 흥미로운 부분인데요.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어, 결사 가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뚜렷하게 확인을 할 수가 없지만 각 realm별로 꼭 하나의 자유결사가 존재하며 게임한 파벌연합의 결사를 위탁으로 해서 맡겨보는 흥미로운 방식인데요. 이 내용도 추후 자세하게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월 이십삼일인 오늘 패치 노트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많이 나온 만큼 유저들이 충분히 즐기는 방향으로 게임사에서 나가면 좋겠고, 나온 것들 중에서 정령, 경갑, 절대자 장비 같은 경우에는 추가로 다음 편에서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며 많은 스트리머들의 후원 코드를 입력해주시면은 스트리머들이 큰 힘을 내서 더 재미있게 열심히 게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오늘 패치 노트였고 다음 시간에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